안녕하세요. 파타야 여행 첫날입니다. 오늘 오전에는 운동을 안하고 마사지를 받고 바로 그린우드로 왔습니다. 자, 그린우드 현재 상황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현재 저는 no booking으로 왔는데 혼자예요. 지금 이 카트 대기 보이죠? 어우, 엄청납니다. 지금 여기 이제 처음에 오면 이런 데서 퍼터, 퍼팅을 할 수 있는데 지금 공사를 안 해요. 저기 퍼팅 연습하시는 분들 보이죠? 지금, 지금 저 워킹으로 갑니다. 지금 캐디님이 빨리 오래요. 노비, no booking으로 왔어요. No booking. 바로 그냥 스타트합니다. 어, 사람이 엄청 많은데 혼자 오니까 이렇게 또 여유롭게 치네요. 어. 자, 또 골프 진행하면서 또 실시간 현재 상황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일 번 스타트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